자, 이번 영상은 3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3분기 영업이익이 2,249억 정도 나왔습니다. 컨센 대비해서는 5% 하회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component 쪽에서였는데요. 환율과 IT 수요 둔화에 따른 기존의 가동률 추정치가 소폭 하회했습니다. 다만 AI 개화에 따른 고부가 제품 판매 확대와 제품 믹스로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4분기 경우에는 연말 부품 재고 조정으로 수요 둔화가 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전장용 고부가 제품 판매 확대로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패키지 쪽에서 매출액이 무려 27%나 상승을 했습니다. 고다층 AI, 서버용 등 고부가 제품 판매가 성장을 견인해 주었습니다. 계절적 요인으로 스마트폰이나 PC양 수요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서버나 AI 관련 고부가 FCBGA 수요 기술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간 과도하게 퍼포먼스를 잡았다가 최근에 수정된 느낌인 거죠. 목표 주가 20만 원 설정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4분기 요 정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외형 축소는 불가피하다. 그렇군요. 뭐 내년도에는 다시 좋아질 만한 건 갖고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보다는 향후에 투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19만 원. 이 회사가 안 좋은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네, 뭐 대부분 비슷한 얘기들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20만 원 보고서. 네. 또 신사업 기대감과 on-device 수혜는 계속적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산화물 전고체 배터리 생산, 또 AI 기판 이런 거. 그래서 AP 처리 능력이 요구가 되고 고주파 수요가 늘어나면 결국에는 이제 MLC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글라스 기판 사업은 네, 장비가 하반기 입고되고 내년 상반기에 파일럿 생산하고 26년도부터 네, 본격적으로 가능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향후를 뭐 본다면 당연히 투자를 해놔야 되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네, 내년도에는 실적 성장세가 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네, 지금 굉장히 과도하게 저평가된 모습이다. 물론 이제 multiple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대부분은 박하게 지금 잡아놓고 있어요. 대부분 18만 원, 17만 원 요 정도. 자, 경쟁력, 수요 둔화, 수익성 개선 속도 둔화, 중국 MLCC 외형 확대 이런 것들이 주가에 부담을 주고 있다. 하지만 valuation 굉장히 낮고 또 on-device AI 이 부분이 지금 기대감이 낮아졌지만 이 낮아진 거라기보다는 저는 약간의 피로감? 너무 많은 피로감 그걸로 올라오기도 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뭐 갤럭시 탭도 마찬가지고 아이패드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AI로 이제 출시가 됐잖아요. 앞으로는 이런 성능들이 더 좋아질 거고 카메라 성능 좋아지는 것처럼 네, 그래서 점점 더 좋아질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또 왕성하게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대부분의 이제 뭐 증권사들이 하향 보고서 당장에 이제 4분기까지만 보고 하향을 잡거나 뭐 목표 주가가 보통의 업체들은 20만 원을 거의 넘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봉상으로는 네, 그걸 반영하듯이 엄청난 저가를 지금 기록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 주가가 120개월 보고서 딱 닿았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는 또한 삼성전기 우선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1,000억대밖에, 아, 네, 1,000억대군요. 아, 이게 이 정도면 근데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이런 걸 우선주 사라고 하면. 근데 본주 대비해서 거의 절반이 차이가 나고 있어가지고, 글쎄요. 네, 우선주 사는 게 맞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제 4분기까지 떨어지는 걸 이제 따라가면서 사야 되기 때문에 만약 살 거라면 저는 그 방법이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뭐 우선주라고 해서 뭐 이거를 갖고 장난치거나 이럴 것도 아니니까, 네, 그럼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우선은 뭐 그 정도로 삼성전기에 대해서 한번 봐드렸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매출액이 4천, 아니죠, 죄송합니다. 1,400억 정도, 영업이익은 한 500억 정도 나오면서 컨센을 상회했다고 합니다. 반도체 투자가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향 장비 공급이 이어져서 괜찮았다. 디스플레이 역시 이미 수주되어 있었던 것들이 매출 인식이 되었다. 4분기에는 중국향 반도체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보이나 국내가 오히려 회복할 것이라서 네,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25년은 올해보다는 신규 투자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기는 하나 레거시 수요 부진의 지속과 중국 업체 공격적인 캐파 투자로 인해서 증가폭이 아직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사의 해외 매출 비중은 86% 정도라고 합니다. 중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미국 제재 강화에 따른 우려 요인으로 작용했지만 수출 제재에 해당하는 디램의 선단 공정에 대한 정의가 모호하기 때문에 수주 동향은 예상보다는 우호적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월에 예정되어 있었던 물적 분할이 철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최근에 주가 굉장히 출렁거렸겠네요. 네, 그렇게 되어 있고 43,000원 유지 보고서, 여기도 46,000원 유지 보고서고요. 4분기에도 뭐 양호하지 않을까? 특히나 영업이익 쪽에서 좀 좋은 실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스플레이 잔고가 대부분 3분기에 반영됨에 따라 4분기에는 유지보수 중심의 매출이 발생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분기로 좋은 게 아니군요. 연간으로는 좋은데 분기로는 굉장히 많이 빠지는, 그렇게. 그래서 그거 외에는 뭐 별다른 얘기는 없습니다.
37,000원. 그 다음에 55,000원. 이건 좀 과도하게 높게 잡았네요. 그리고 분할 철회를 한 다음에 오히려 이제 자사주 취득을 통해서 좀 주주환원 정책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되어 있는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5% 올랐고요. 네, 최근에 한 도합 한 10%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저점 대비해서는 완벽하게 한 40% 정도 오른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좀 손을 좀 떠난 종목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싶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보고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그죠? 방산 너무 많은데, 자, 우선 매출액 2조 6천억, 영업이익은 4,700억 나왔습니다. 우선 영업이익이 28% 정도 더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 서프라이즈죠. 자, 매출액은 117% 늘었고요. 방산 쪽에서 영업이익도 700% 넘게 올랐습니다. 이게 가능한가요? 수주 매출액이 400% 정도, 내수는 21% 상승이었습니다. 자, 항공우주 쪽에서는 영업이익이 오히려 적전이고요. 그거 외에는 별다른 얘기는 없습니다. 자, 4분기 보시면은 이제 폴란드 쪽에서 수주잔고, 이런 것들, 그리고 지상방산 연간 6조 정도의 매출액이 5년치 물량이 쌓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수주 행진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목표 주가 상향이 되었고요. 여기도 목표 주가 상향입니다. surprising 나왔기 때문에. 또 지금 방산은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또 북한의 최근에 전쟁 참여 이런 것들 때문에 더 큰 상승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무에 대한 인기도가 올라가고 있어서, 이거 우리랑 팀 짜고 이거 방산 주가 올려주려고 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다음 루마니아 쪽에서도 수주에 대한 얘기. 그리고 11월 시험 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자주포에 대해서. 그리고 올해 4월에는 K9과 미국산 탄약의 호환성 검증 이런 것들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독일보다 엄청나게 저평가되고 있고요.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추진을 한다. 이런 얘기들을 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지 않나? 얘기하는 것 같아요. 48만 원 상향 보고서, 44만 원 유지 보고서, 지속성에 대한 고찰이 필요하다라는 거. 근데 계속 좋아질 것이다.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계속 좋아질 것이다. 굳이 그들이 찾기 때문에 우리가 레퍼런스를 안 해도 되고, 우리가 프로모션을 안 해도 되고, 자기네들이 계약을 하겠다라고 오는 그런 느낌이라서, 27년 탄 공장 증설 효과에 따라서 실적 기여를 또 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도 수주가 굉장히 많은데 17년이 되면 또 있다라는 거예요. 27년이 되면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하나요? 그 다음에 44만 원 보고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야, 여기 진짜 1, 20만 원대가 벌써 엊그제 같은데, 와, 벌써 40만 원 눈앞을 두고 있네요. 여기는 왜 거래 정지가 됐었었죠?
글쎄요. 그 얘기는 안 나오나요? 아, 시작된 날로 가야 되는데 시작된 날은 며칠인지 몰라서. 네. 뭐 별다른 얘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8월달. 8월달은 굉장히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생각보다 뉴스가 많아가지고. 8월. 8월 후반기. 그죠? 8월 후반기에 요쯤인 것 같은데. 왜 거래가 정지됐었죠? 거래 정지에 대한 얘기가 왜 안 써있나요? 어딜까요? 내용이 뭘까요? 글쎄요. 뭐 말은 안 써있네요. 저거 정지된 건데. 뭐 주식 분할했나요, 여기도? 액면 분할이라든가? 아, 인적 분할. 인적 분할. 뭐로 분할했죠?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상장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 아, 여기 있군요. 아, 이 종목이었군요. 이상한 거 하나 보인다고 했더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좀 더 실적이 좋게 나온 거 아닌가요? 네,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방산주는 뭐 우리가 보고서를 읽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갈 거야 말 거야 라는 거죠. 더 갈 건가? 피크아웃인가? 이런 것들 구별하기 위해서 보고서를 한번 살펴본 거고요. 네, 뭐 이걸 사자 말자 뭐 이런 얘기는 없었고, 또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좀 시야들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이렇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보고서 영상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봅니다. 영상 끝.